우울할때 우울한 음악을 듣는 게 좋나요? 아니면 따뜻한 음악 듣는 게 좋나요? 그리고 그럴 때 들을 수 있는 좋은 음악 좀 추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성 질환을 음악으로 말끔히 우울한 기분에 사로잡혔다면 우울한 곡을 듣고 차츰 밝고 경쾌한 곡으로 바꿔간다. 우울 상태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경쾌한 음악에 대한 거부 반응을 일으키기가 쉽다. 하지만 우울한 음악은 자신의 기분과 맞기 때문에 쉽게 동조하게 된다. 우울할 때 먼저 어둡고 슬픈 음악을 듣는 것은 동질성의 원리에서 비롯되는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현재의 감정 상태와 공감이 될 수 있는 음악을 먼저 들어 그 감정을 충분히 승화시킨 후 밝고 경쾌한 음악을 듣게 되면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추천곡 차이코프스키의 비창, 우울한 세레나데, 브람스의 교향곡 일 번 C단조 작품 육십팔, 주페의 시인과 농부 서곡, 밤마다 찾아오는 불청객 불면증 단순하며 반복적인 멜로디를 지닌 음악을 듣되 처음엔 음량을 키웠다가 천천히 줄인다. 불면이 계속되면 피로 누적 및 눈의 충혈 등 육체적인 질병의 초기 증상이 나타나게 되다. 무엇보다 불규칙한 생활을 조절하면서 심신을 안정시켜줄 수 있는 조용하고 편안한 곡을 듣는다. 처음에는 자장가나 야상곡같이 단순하고 반복적인 음악으로 시작한다. 약간 크다 싶을 정도의 음량에 몸을 내맡겨 보다가 조금씩 안정되는 느낌이 들면 볼륨을 줄인다. 추천곡 쇼팽의 야상곡, 슈베르트의 자장가, 모차르트의 플루트 협주곡, 멘델스존의 봄노래, 우리나라 전통 음악인 사물놀이패의 음악 연주나 낙수물 소리, 파도, 강물 등 자연의 소리, 불안, 초조, 가슴이 두근거린다. 복식 호흡을 통해 긴장을 풀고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음악을 듣는다. 현대인은 특별한 까닭 없이도 불안하거나 초조하여 손발에서 식은땀이 나거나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 안절부절 못하는 증상을 한두 번은 경험한다. 이럴 때는 고전 음악이 효과적. 그런데 심하게 긴장된 신체는 쉽게 음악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우선 복식 호흡을 해볼 것을 권한다. 깊은 숨을 통해 긴장을 풀어준 후 편안한 음악을 듣는다.
음악은 왈츠와 같이 가벼운 춤곡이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묘사한 경쾌한 곡들이 추천할 만하다. 볼륨은 너무 크지 않는 쪽이 좋다. 추천곡 비발디의 사계 중 가을 바흐의 두 대의 바이올린을 위한 협주곡 이 악장, 요한 스트라우스의 왈츠곡. 천구백구십 년대 음악치료가 한국에 소개된 이후 지금 음악치료는 많은 사람에 의해 더 이상 생소한 단어가 아닌 것으로 인식되고 있다. 그러나 아직도 음악치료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음악 감상을 주된 활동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는 아마도 음악 활동이라 하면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것이 감상인 것과 함께 개인적 관심이 주로 감상에 쏠려 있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가 음악을 접하게 되는 것은 주로 티비나 라디오 등을 통해서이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곡을 스스로 들으며 타인에게 제공하기도 한다. 이와 같은 감상에는 몇 가지 고려할 것들이 있다. 첫째, 동질성의 원리를 고려해야 한다. 이는 개인 내면의 모양과 외부의 소리 모양과의 채널을 맞추는 것을 말한다. 예를 들어 내 마음이 우울할 때 빠르거나 변화가 많은 댄스 음악이나 락 음악 같은 것을 듣기보다는 내 마음의 모양과 비슷한 속도의 느린 음악이나 가라앉는 느낌의 음악이 더 자신의 귀에 들어오게 된다. 반대로 내 마음이 흥분되어 있거나 들떠 있을 때는 조금 빠른 비트의 음악을 들어 일단 자신이 그 음악을 따르게 된 후에 차츰차츰 안정적인 음악으로 변화를 주면서 단계적으로 음악을 활용한다면 그저 듣는 음악보다 훨씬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둘째, 선호도를 고려해야 한다. 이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부터 선택하여 듣는 것이 좋다는 것인데 여기에서의 전제도 우선 음악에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할아버지, 할머니께 음악을 들려드릴 때 그분들이 좋아하는 트로트류의 음악을 들려준 뒤 집중하여 즐기게 되면 그 후에 의도하는 음악을 단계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셋째, 정보 수용량을 고려해야 한다. 이는 사람에 따라 그리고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 수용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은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과 기능에 따른 정보 수용량을 생각해서 음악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